네, 안녕하세요, 도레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RTX 시리즈 중에서 가장 막내 라인인데요. 바로 INNO3D 지포스 RTX 4060 TWIN X2 8GB의 VRAM을 달고 출시된 보급형 그래픽카드입니다. 중간중간 TI와 슈퍼 같은 제품들, 그리고 뭐 RTX 4050이 나올지는 모르겠으나 2022년 10월에 출시된 RTX 4090을 시작으로 대략 8개월 만에 4060이라는 요 mainstream까지 이제는 소비자가 필요한 만큼 라인업을 갖췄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이 60이라는 이름이 굉장히 중요하긴 합니다. 가장 많이 판매가 되는 라인업이기도 하고 특히 과거 GTX 1060이 보여줬던 엄청난 성능, 진짜 감동이었거든요. 어쩌면 저도 1060 때문에 이 mainstream 영역에 해당되는 그래픽카드에는 좀 희망을 조금 더 가져보는 것일 수도 있겠다는 그러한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무튼 간단하게 디자인을 좀 확인을 하자면 INNO3D 트윈 라인업은 요렇게 생겼죠. 이미 RTX 4060 Ti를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했기 때문에 뭐 크게 설명하진 않을 거고요. 무채색을 활용했고 면을 크게 크게 활용했기 때문에 뭐 깔끔하다면 깔끔한 거고 살짝 심심하다면 좀 심심한 거고 구독자분들의 취향에 따라서 당연히 갈릴 수 있는 디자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backplate 제대로 달려있기도 하고요. 보조전원은 8핀을 하나 사용합니다. 포트의 경우는 4개가 보이죠. HDMI 1개, DP 3개, 보편적인 구성입니다. 여러 대 모니터를 활용해도 전혀 문제가 없고요. 그리고 굉장히 가볍습니다. 체급이 많이 낮아졌고 이 칩셋 자체가 발열이 많이 없기 때문에 cooling solution이 많이 줄어든 감도 있는데요. 내부를 확인해보면 가장 눈에 띄는 게 니켈 도금의 heat pipe를 한 개만 활용했다는 점일 거예요. 그래도 RTX 4060인데 요것만 해서 버틸 수 있나? 싶기도 한데 4000번대의 특징이 저전력, 저발열이기 때문에 충분히 버틸 수 있는 cooling solution으로 디자인을 했다고 생각해봅니다. 이 정도가 내부에서 볼 수 있는 특징이네요. 자, 그렇다면 본격적으로 성능 알아봐야겠죠. 오늘의 대전 상대는 지포스 RTX 3060 Ti 어로스 마스터입니다. 상위권 제품 중 하나인데요. 그래도 RTX 4000번대 신형 칩셋인데 이 정도의 비교가 결코 무리라고 생각이 되진 않습니다. 참고로 RTX 3060 Ti는 전세대인 RTX 2080, 2080 슈퍼를 나락보낸 전적이 있기 때문이죠. 이때 RTX 3060 Ti는 진짜 미쳤다고 표현해도 모자르지 않았죠. 자, 테스트 환경은 동일합니다. 그래픽카드만 바뀌고 나머지 제품들은 똑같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그래픽 작업 환경부터 알아볼게요. 유니진 엔진을 통한 4K 환경에서 그래픽 작업 테스트는 꽤나 큰 차이로 RTX 3060 Ti가 앞서고 있는 모습입니다. 총점 기준으로 대략 23% 정도 차이가 나는 성능인데요. 물론 4K 환경이었다는 걸 감안해야겠고요. 이번에는 언리얼 엔진 particle 테스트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full HD 해상도 기준이고요. 대략 5% 정도 차이가 나게 되는데요. 앞선 테스트와는 결과가 많이 다르긴 하지만 그래도 RTX 3060 Ti가 더 높은 성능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렇다면 3D마크는 어떨까요? 다이렉트X 11 기반의 파이어 스트라이크는 RTX 3060 Ti 쪽이 성능이 더 잘 나오게 보이고요. 다이렉트X 12 기반의 타임스파이 역시도 RTX 3060 Ti 쪽의 성능이 더 높았습니다.
엄마가 줘서 그런 거잖아요.
이미 RTX 3060 Ti의 평균값과 비교해도 뒤처지는 성능입니다. 뭔가 결과가 보이긴 하는데 그래도 계속 테스트 해봐야겠죠. full HD 해상도 기준으로 옵션을 최대로 준 상태에서 게임을 테스트 해봤습니다. 포르자 호라이즌 5 RTX 4060의 성능이 더 좋게 측정이 되었습니다. 3060 Ti 쪽의 소비 전력을 보니 100% 전력을 쓰는 상황은 아닌 것 같은데 요거는 게임, 소프트웨어 쪽의 문제이니 다른 게임으로 확인해보기로 하고요. 사이버펑크 2077은 어떨까요? 생각보다 큰 차이로 RTX 3060 Ti가 앞서고 있는데요. 물론 전력량을 보시면 2배 이상 차이가 나기 때문에 당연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 부분이기도 하죠. 평균 15프레임 정도 차이가 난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호라이즌 제로던 역시도 사펑과 비슷했습니다. RTX 3060 Ti가 더 높죠. 물론 큰 차이라고 보기는 힘들지만 이길 수 있으면 좋았을 텐데 좀 그런 생각이 드는 프레임이었고요. 슈어툼 역시도 큰 차이는 아니죠. 재미있는 게 있다면 하위 1%가 RTX 4060이 더 높다는 건데요. 해당 게임이 FPS면 의미가 있을 건데 슈어툼 게임 장르 특성상 평균 60프레임 전후만 나와도 충분하기 때문에 참고 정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쌔신 크리드 발할라는 RTX 4060이 더 높았습니다. 물론 찍어 눌렀다 수준은 아닙니다. 평균 2프레임 정도 차이가 나기 때문에 고만고만한데 조금 성능이 더 높다, 요 정도로 정리할 수 있을 듯 싶고요. 배그는 차이가 많이 나더라고요. 거의 30프레임 정도 차이가 나서 이 정도면 체급이 다른 그래픽카드인데? 라고 생각이 드는 성능이었습니다. 3060 Ti의 하위 1% 프레임보다도 평균 프레임이 낮게 측정된 거니까요. 디비전2 역시도 비슷한 결과입니다. 평균 20프레임 넘게 차이가 나면서 RTX 3060 Ti 쪽이 더 높은 성능을 보여주고 있었고요. 요즘 가장 핫한 게임인 디아블로4에서도 RTX 3060 Ti가 높은 성능을 보여주었습니다. 물론 두 그래픽카드 모두 정말 좋은 성능이지만 깡 성능만 놓고 보자면 RTX 3060 Ti가 더 좋은 건 부정할 수가 없죠. 오버워치2는 프레임이 중요한 게임이죠. 하위 1%, 평균 프레임 모두 RTX 3060 Ti가 더 높은 성능을 보여주었습니다. 오버워치2 하시는 분들은 특별한 이유가 있는 게 아니라면 RTX 3060 Ti를 써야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로스트아크는 RTX 3060 Ti가 조금 높지만 체감이 될 정도는 아니다. 두 그래픽카드 모두 전혀 문제없이 로아를 플레이할 수 있겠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RTX 4060이 유리한 게임도 있었지만 전반적으로는 RTX 3060 Ti 쪽이 더 높은 성능이라는 것을 체감하셨을 거라고 보는데요. 두 제품 모두 full HD 환경에서 제대로 된 성능을 뽑을 수 있는 그래픽카드라는 걸 생각해 본다면 많이 아쉬운 느낌이 드는 거는 어쩔 수가 없죠. 그렇다면 QHD 해상도에서는 어떨까요? 포르자 호라이즌 5는 거의 비슷한 성능이라고 봐도 되겠더라고요. 하위 1%에서 약간의 차이만 있고 동일한 성능이다 라고 평가를 해도 무방한 결과였고요.
사이버펑크 2077은 꽤나 많은 차이가 벌어졌습니다. 25% 정도 차이가 나는 성능이거든요. 이 정도면 같은 체급이라고 보기는 힘든 성능이고요. 호라이즌 제로던 역시도 RTX 3060 Ti의 완벽한 승리입니다. QHD 기준인데도 13프레임 차이가 나게 되죠. RTX 4060의 장점이라고 하면 반토막 수준의 소비 전력이라 볼 수가 있겠고요. 섀도우 오브 더 툼레이더 역시도 RTX 3060 Ti의 승리였습니다. RTX 3060 Ti entry급 가지고 왔어도 아마 결과는 비슷했을 거라 생각이 들 정도로 확연한 차이를 보여주고 있고요. full HD 환경에선 4060의 성능이 높았었던 어쌔신 크리드 발할라지만 QHD로 넘어오면서 RTX 3060 Ti의 성능이 확실히 높아진 게 보이죠. 평균 하위 1% 전부 차이가 나더라고요. 배그, 이 배그는 진짜 차이가 많이 나는 게임 중 하나입니다. 하위 1%도 중요하고 평균 프레임도 매우 중요한 게임이거든요. RTX 3060 쓰시는 분들이라면 굳이 RTX 4060으로 넘어갈 필요는 없어 보이죠. 디비전2도 앞에 게임들과 비슷한 모습입니다. 평균 프레임 차이가 꽤 벌어지고 하위 1%까지도 차이가 확실히 났는데요. RTX 4060의 평균 프레임이 RTX 3060 Ti의 하위 1% 프레임과 동일한 상황이죠. 이 디아블로4에서도 체급 차이를 극복할 수는 없었습니다. 아마 이 부분에서 탄식하시는 분들 많았을 것 같은데요. full HD에선 5.6% 정도의 성능 차이였다면 QHD로 와선 18.5% 정도의 성능 차이가 나게 됩니다. 오버워치2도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는 게임이었습니다. 21% 정도 차이가 나는데요. 정말 찰나의 프레임이 중요한 게임이잖아요. 제가 옵치를 한다면 3060 Ti를 선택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 정도더라고요. 마지막 게임은 로아입니다. 역시 기존의 게임들과 크게 다르지 않은 모습이죠. 하위 1%에 대한 이점이 있으나 전체적인 성능으로 보자면 역시 아쉽다. 이 정도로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full HD보다 QHD에서 더 많은 차이가 벌어졌는데요. 메모리 버스의 차이가 있다 보니 고해상도로 갈수록 성능 격차가 나게 됩니다. 이번 4060이나 4060 Ti는 메모리 버스가 줄어든 게 정말 정말 아쉬운 포인트인데요. 물론 여러가지 면에서 업그레이드가 된 건 분명하나 QHD 체급에서 느껴지는 성능 하락폭 그리고 깡성능 자체에서 많은 분들이 아쉬움을 느끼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온도는 히트 파이프 한 개를 활용하고 히트 싱크도 얇고 two fan 제품이라는 것을 생각해보면 괜찮다고 생각하는데요. 50도대의 훌륭한 온도까지는 아니지만 60도 중후반이 결코 높은 온도는 아닙니다. 제 기준에선 높다고 하기 애매해요. 어디까지나 보편적인 환경에서 잘 활용될 수 있다고 보여지고요. 눈에 띄는 게 소비 전력이죠. 기가 막힙니다. RTX 3060 Ti에 딱 절반 사용하고 있습니다. 성능에서는 아쉬움이 느껴지지만 소비 전력에서 엄청난 이점이 있고 파워 서플라이를 구성할 때도 조금 더 체급이 낮은 제품을 활용할 수 있어서 범용성이 뛰어나다는 것도 어필이 될 수 있을 듯 싶네요. 그리고 RTX 4000번대는 DLSS3를 활용할 수 있는데요. 사펑을 기준으로 DLSS3와 2의 차이가 나기는 하더라고요. AI가 완전히 새로운 프레임을 생성하는 frame generation 기능은 DLSS3에 포함이 되어 있죠. 하지만 RTX 3060 Ti는 선택할 수 없기 때문에 여기서도 차이가 발생하고요. 그래도 뭐 엄청나게 압도할 만큼의 차이가 나진 않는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사실 RTX 4070부터 RTX 4060 Ti까지 테스트를 하면서 제 기준에서는 많이 아쉬웠다고 생각을 했고 그 모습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기도 했는데요. 보는 시각에 따라서 받아들이는 게 다르겠지만 저는 그것보다도 GPU 본연의 성능, 흔히 깡성능이라고 표현하는 수치들을 조금 더 높게 평가를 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더욱 아쉬웠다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었는데요. 오늘 영상의 주인공인 RTX 4060 역시도 깡성능 측면에서는 많이 아쉬웠다는 느낌을 강하게 받았습니다. 물론 전력 소모량이나 온도도 당연히 VGA를 판단하는 매우 중요한 요소죠. 제가 보여드린 RTX 3060 Ti는 상급 모델이라 전력 소모량이 조금 더 많기도 하고 RTX 3060의 경우도 평균적으로 170W 정도 소모를 하는 그래픽카드입니다. 동일한 체급의 그래픽카드와 비교를 해봐도 이제 월등히 차이가 나는 소비 전력이죠. 최근 전기료가 점점 상승하게 되면서 발열이나 전력 소모량도 중요한 구매 포인트라 이 부분을 중요시하는 분들도 점점 늘고는 있지만 어쨌든 가장 기본은 본연의 성능일 텐데 RTX 3060보다는 좋고 RTX 3060 Ti보다는 좀 떨어진 정말 애매한 공간에 투입이 된 제품이라 와, 지금 구매해야 되는데 무조건 사야겠네! 요러한 엄청난 반응을 불러오기는 쉽지 않을 것 같다는 게 제 생각이긴 합니다. 기존 3000번대 구매자들은 당연히 업그레이드에 대한 메리트가 있다고 보지는 않고요. 만약 새로운 데스크탑이 필요했고 RTX 3060이나 3060 Ti를 사려고 마음을 먹었다면 그때는 RTX 4060이나 RTX 4060 Ti로 변경했을 때 전력이나 온도 측면에서 만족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마지막으로 INNO3D 제품은 아이노비아 프리미엄 서비스가 적용이 되는데요. 국내에서 정상적인 유통 경로를 거쳐 구매했다면 시리얼 기준으로 12개월까지 새 제품으로 교환을 해주는 서비스죠. 요 내용도 확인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INNO3D 지포스 RTX 4060 D6 8GB TWIN X2 그래픽카드에 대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더욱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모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생유. 4060 Ti의 성능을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크게 기대는 안 했는데 그래도 <laughs> 아쉽네요. <laughs> 아, 3060 Ti하고 조금만 더 비슷했으면 어땠을까? 그래도 아쉬울 것 같았네. <laughs>